최근 아시아를 중심으로 다시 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는 코로나십구 소식과 함께 국내 증시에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십일일 오전 국내 증시에서는 백신 개발 업체인 셀리드 주가가 무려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진매트릭스, K바이오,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종목들도 육에서 칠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보이며 주목받았고요. 진단키트 관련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바이오메드와 수젠텍은 십이 퍼센트 이상 급등, 진매트릭스, 미코 랩지노믹스도 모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최근 아시아 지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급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태국에서는 지난주 확진자 수가 삼만 명을 넘어서며 전주의 두 배 이상으로 늘었고 이 중 약 천구백여 명이 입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사망자도 발생한 상황이라 현지 보건당국이 긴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홍콩도 예외는 아닌데요. 최근 한 달 사이 코로나 관련 사망자가 약 서른 명 발생했고 양성률은 무려 십삼 점 육육 퍼센트로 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본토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싱가포르에서는 감염자가 급증하면서 일 년 만에 처음으로 감염자 통계를 다시 발표했을 정도인데요. 한 주 동안 확진자가 약 일만 사천이백 명 발생해 직전주 대비 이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런 재확산 소식이 증시에 그대로 반영되면서 진단키트나 백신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같은 날 카지노주처럼 이른바 놀자주들도 동반 상승했던 만큼 투자자분들께서는 종목 선정에 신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